미스트롯 시즌4 2주차 대국민 응원투표 5위 이소나. 울고 넘는 박달재로 예선진에 오르며 시즌2와 3에서 제작진 예심 탈락의 아쉬움을 제대로 풀어냈습니다. 1주차 응원투표에서 4위에 올랐으나 2주차에서는 한 단계 하락해 5위를 기록했습니다. 4위 길려원. 미스트롯 시즌4에서 가장 뜨거운 신예로 꼽히는 참가자인데요. 선보이는 무대마다 온라인 높은 조회수를 내고 있습니다. 1주차 응원투표에서 1위에 올랐으나 2주차에서는 3단계 하락해 4위를 기록했습니다. 3위 염유리. 예선에서 비내리는 고모령을 본선 1차 팀배틀에서는 직장부 A1조에 패해 탈락 위기까지 갔지만 다행히도 추가 합격하였습니다. 1주차 응원투표에서 2위에 올랐으나 2주차에서는 한 단계 하락해 3위를 기록했습니다. 2위 윤태화. 현역부 X로 팀배틀에서 드럼 퍼포먼스와 함께 선보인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의 무대를 선보이며 왕년부를 꺾고 본선 2차전 직행에 성공했습니다. 1주차 응원투표에서 3위에 올랐으나 2주차에서는 한 단계 상승해 2위를 기록했습니다. 1위 허찬미. 2주차 대국민 응원투표 1위는 허찬미 씨입니다. 딸에게 힘이 되고자 함께 경연에 참가한 어머니로 인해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1주차에서는 5위권에 들지 못했지만 2주차 대국민 응원투표에서는 바로 5위권 진입과 동시에 1위를 차지했습니다. 허찬미 씨 1위를 축하합니다.